혼자니? 어? 아니, 아니, 혼자는 혼자답게 해.
좀 먹어야 되지.
<laughs>
이즈 근데
어!
저기 나갈 거야.
살았죠?
어, 필요 맞나?
나는 살았지요, 나는.
이제 상대가 와.
아니, 그라가스 이거 잡겠다고 너무 흥분했어. 이 그라가스가 뭐라고. 어, 집에 이거 뭐야, 이거. 와, 이건 불도 아니야, 이거 쓰나미야. 어, 우리 팀 잘 때가 아니야. 부활! 부활! <laughs> 안 된다! 안 된다!
아, 뭐 할 수가 없는데? 알맞는 분위기가.
오, 이걸 이기네. 역시 키사는 신이다.
이 정도면.
근데 사실 이 그라가스의 이 뱃살 드리블이 미치지 않았나. 특히 여기서 이 역전의 발판 만들었다고 과언이 아니지.
일단 날라가 뭐 걸.
아유, 어떻게 보내.